안녕하세요. Amaranth10 고객센터입니다. 소득/세액공제환경설정은 급여 작업 시 각종 소득세를 자동으로 계산하기 위한 기초 데이터를 확인하는 메뉴입니다. 상단 귀속연도의 달력 아이콘을 클릭하여 연도별로 조회할 수 있으며, 최초 회사 등록 시 현재 연도의 기초 데이터가 자동 생성됩니다. 기초 데이터는 최초 생성 이후 매년 초 업데이트되어 자동 반영되며, 세법에 의한 설정이므로 데이터 수정 기능을 지원하지 않습니다. 따라서 미래 연도의 기초 데이터를 미리 반영할 수 없으며, 기초 데이터가 없는 상태에서는 급여 작업이 정상적으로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좌측 카드리스트에서 각 소득을 클릭하면 소득별로 제공하는 기초 데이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